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라고.
아이고 힘들어.
그러니까 나엘이 가만히 있어봐. 한나 힘들어.
힘들어.
앉아. 그러면 좀 쉬어. 나엘이 일로 와봐. 나엘이 일로 와봐. 나엘이 일로 와.
아빠 이 나무 가스 있다. 이거 봐봐.
야, 일로 와. 그냥 일로 앉, 앉아봐. 앉아봐. 일로 와. 한나 옆에 앉아봐.
왜?
자, 아빠 따라봐. 예수님,
예수님,
한나, 나엘
한나, 나의
따라해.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안, 아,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할머니, 할아버지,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아니다, 일단 가자, 가자, 가자.
할렐루야. 아멘.
아빠, 이거 봐봐, 이거 깠어. 아빠, 이거 깠어.
어?
일단 참,
잘했어.
나도 참 눈이 온다, 눈 와. 음.
자, 자, 자.
아유.
아.